네, 할렐루야. 새 아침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네, 우리 오늘 본문 같이 봉독했는데요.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뒤를 돌아보시면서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말씀하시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실제로 귀신을 내쫓으시고 또 각종 병을 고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는 모습을 실제로 보았습니다. 또 범상치 않은 지혜의 말씀을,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았죠. 그래서 그 사람들은 혹시 나도 예수님을 따라가면 병이 낫지 않을까? 아니면 나의 삶에 어떠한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을까? 혹은 음, 예수님이 지금 답답한 이 우리 이스라엘의 암흑한 상황, 암흑, 암흑 속에 있는 우리의 상황을 뒤집어줄 어떤 혁명자는 아닐까 하는 각자만의 기대와 다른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던 그 무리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또 누구든지. 왜, 어, 왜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향하여서 너희는 이라고 특정하지 않으시고 누구든지 라며 불특정 다수를 향한 대명사를 사용하셔서 이 말씀을 시작하고 계시는 걸까요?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주님을 따라가고 있는 이 많은 무리들이 각기 자신만의 목적으로 당신을 따라가고 있음을 아시지 않으셨을까요? 지금 너희가 자신의 어떠한 이익을 위해서 나를 따라오고 있다면 이곳에 없는, 혹시 나를 모르는 그들과 별로 다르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특정하기보단 누구든지라는 대명사를 사용하셔서 그들의 정곡을 찌르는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은 아닐까요? 예수님께서는 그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향한, 불특정 다수를 향한 참된 제자에 관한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그 첫 번째는 누구든지 자기 부모와 아내와 자식과 형제 자매, 자기 생명도 나보다 더 사랑하면 안 된다. 즉, 예수님을 모든 것보다 사랑해야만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이지요. 또 두 번째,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고 따르면 제자가 될 수 없으니 제자가 되려면 자기의 십자가를 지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누구든지 자기의 소유를 다 포기하지 않으면 제자가 될 수 없으니 제자가 되려면 자기의 소유를 다 포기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 자식, 배우자, 형제, 자매보다 또 나 자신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또 자기의 소유까지 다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계십니까? 저는 선뜻 대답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매일 저는 아까 목사님께서 소개해 주셨듯이 두 명의 아들을 키우면서 자녀 양육으로 씨름을 하고 있는 제가 과연 아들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을까요? 의문을 갖게 됩니다. 또 제가 제 자녀 양육으로 많이 힘들어할 때 저희 어머니께서 저한테 너의 아이들이 너의 십자가다 <laughs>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우리 성도들도 비슷한 말씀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 어, 원땡 같은 남편, 내 평생의 십자가. 응. <laughs> 제가 남양주 온누리교회 성도님들을 통해서 들어본 건 아니지만 다른 교회 권사님들이 이런 비슷한 말씀을 하시는 걸 많이 들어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두려운 말씀이 있습니다. 자기 소유를 다 포기해야 된다. 와우. 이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두 주인을 너네가 함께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 다음으로 주인 삼기 쉬운 물질에 관한 것인데요. 우상으로 우리가 섬길 만큼 강력한 위력을 가진 자신의 소유를 다 포기해야 제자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시니 아마도 우리가 제자가 되기란 멀고도 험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너희는 멍에를 메고 내게서 배우라. 그러면 너희 영혼이 쉼을 얻을 것이다. 내 멍에는 매기 쉽고 내 짐은 가볍다. 예수님의 멍에는 매기 쉽고 가벼워야 하는데 이 가르침은 우리 주님은 왜 이런 조건을 주시면서 저희한테 제자가 되라고 하시는 걸까요? 저는 제가 믿는 예수님은 참 좋은 분인데 어쩜 이 말씀은 음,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은, 아니면은 부담이 굉장히 큰 말씀으로 다가오는 이유는 뭘까요? 어쩜 이 말씀이 무리로서 이 땅의 것들만을 잔뜩 얻는 수준이 아니라 혹시 제자로서 예수님을 바라고 예수님의 모든 것을 받아서 누릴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되길 바라시는 그분의 초점은 아닐까요? 무리의 수준에 머물지 않고 더 깊은 관계 속에서 기쁨을 누리기 바라는 그분의 마음은 아닐까요? 그래서 이러한 시각을 가지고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찬찬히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 모든 사람들보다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시기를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이유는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할 때 다른 사람들을 진정 사랑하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진짜 사랑해야만 비로소 사랑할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은 채 우리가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없기 때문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가장 원하고 사랑하게 된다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역사하며 모든 죄에서 자유케 하신 그분의 사랑으로 가득 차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그러할 때에 큰 계명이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바로 율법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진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 가운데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혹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용납하지 못해서 고통 가운데 계신가요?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것보다 예수님 그분을 가장 사랑하여라. 예수님을 가장 먼저 사랑해야 그 힘으로 관계의 어려움도 넘어설 수 있습니다. 관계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지는 마십시오. 순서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님을 가장 사랑할 때 삶의 문제들은 쉽고 가벼워짐을 믿으시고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게 해달라고 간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왜 내가 십자가를 지길 바라시는 것일까요? 어, 십자가는 누가 먼저 지셨지요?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던 사건은 우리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하며 놀랍고도 유일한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모든 인류의 모든 죄를 대속하셨고 죄의 사슬을 모조리 끊으셨을 뿐 아니라 부활하셔서 하늘에 오르시어 거룩하신 하나님의 용서와 영원한 사랑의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도 그 십자가를 지시기가 쉽지만은 않으셨습니다. 할 수 있다면 이 잔을 나에게서 지나가달라고, 지나가게 해달라고 요청도 하셨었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그 십자가의 무게를 감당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우리가 순종하고 따라가야 할 순종의 영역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속썩이는 남편이 <laughs> 아니고 말을 듣지 않는 아이가 그 십자가가 아니고 우리 삶에서 내가 순종해야 할 그 영역들이 우리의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그것을 질 수 있을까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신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그는 자기 앞에 놓여있는 기쁨을 위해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시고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보좌 오른편에 앉게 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우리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께 완전히 연합될 때에 예수님처럼 나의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것입니다. 비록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길을 걷는 것이 쉽지는 않으셨으니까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볼 때 우리를 이끄실 성령님의 도우심이 우리에게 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모든 것을 이루신 예수님 단 한 분만을 바라보시는 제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누구든지의 앞에는 이와 같은 이라는 접속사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바로 앞에 이와 같은 방식으로 되어야 하는 두 가지 비유가 설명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탑을 세운다고 시작만 했다가 중간에 멈춰서 포기하고 비웃음거리가 되지 않도록 그 비용을 잘 계산해 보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일만 군사를 가진 왕으로서 이만 군사 가진 왕을 잘못 대항해서 패하기보다는 친하게 지내자고 요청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는 비유입니다. 그 뜻은 계산하고 생각하는, 즉 따져보아서 소유를 포기하라는 요청인 것이죠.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얼마나 따져보셨는지요? 어, 저는 사실 어려서부터 따지기를 굉장히 잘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렸을 때 동네에서 고무줄 놀이를 하거나 뭐 오징어 게임 이런 놀이를 하면 친구들이 저랑 같은 편 되길 굉장히 좋아했어요. 왜냐면 제가 잘 따지니까요. 그 어렸을 때는 목소리 크고 잘 따지면 웬만하면 다 이깁니다. <laughs> 그러니까 저랑 같은 편 하면은 거의 승률이 높기 때문에 항상 저랑 같은 편 하길 선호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자라면서 어, 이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네 따지는 걸, 이런 것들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자라면서 어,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유교적 분위기가 굉장히 강한 나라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따지거나 질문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여기세요. 그래서 저는 질문도 되게 많거든요. 아, 왜? 아, 왜 그런 거죠? 정말 궁금해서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저기요, 제가 왜? 라는 질문만 해도 그 상대방께서는 어떤 도전으로 느끼시는 것 같더라고요. 왜 질문하는 거야? 왜 질문하면 안 되지? 어쨌든 그렇게 따지는 것이 우리나라 문화에는 조금 무례한 그런 분위기를 어, 갖는 것 같아 갖고 제가 자라면서는 점점 점점 따지는 걸 줄이며 질문을 골라가며 하는 그런 사회성을 키운 것 같습니다. 근데 여전히 질문이 참 많습니다. <laughs> 그런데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따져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과연 내 소유를 다 던질만 한가? 어설프게 큰 무리 가운데 한 사람으로 예수님을 따라가다가 중도에 이탈되어서 웃음거리로 전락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계산해 보십시오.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이기고 나갈 수 있는지 아닌지, 아니면 능력이 크신 그분과 친하게 지냄으로써 내가 살아가는 것이 더 나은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어떻게 따져봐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어렸을 때 초등학교 이제 입학을 하면 산수를 배웁니다. 지금은 여섯, 일곱 살 때도 배우지만 이게 손이 모자라네요. 삼 더하기 이는 오. 그러면 계산은 어떻게 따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가락을 사용해서 계산을 합니다. 혹은 어떤 경우에 이렇게 주판을 튕긴다고 그러죠. 주판을 튕기면서 계산을 합니다. 혹은 좋은 계산기를 두드리면서 계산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나의 소유를 버릴 것인지 안 버릴 것인지 계산을 어떤 도구를 사용하셔서 하실 수 있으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정답은 정해져 있죠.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성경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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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에게 있는 모든 소유를 버릴 만한 그런 분이신지를 철저히 따져보십시오. 계산이 맞지 않다고 중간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 이거 또 제가 제 얘기를 잠깐 하자면 <laughs> 저는 그 제가 예전에 근무했던 회사는 매일매일 시재금 정산을 해야 되는 곳이었습니다. 컴퓨터 전산에 등록돼 있는 금액이랑 현재 내가 갖고 있는 시재 금액에 맞지 않으면 퇴근을 못해요. 그래서 십, 어, 십 원이 안 맞아도 찾아야 한다라는 거는 사실 옛날 얘기고요. 요새는 십 원이나 백 원이 맞지 않으면 제 주머니에서 넣어서 <laughs> 채웁니다.
그런데 간혹 막 이렇게 백만 원이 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난리가 납니다. 그때는 아무도 퇴근 못합니다. 사무소 전 직원이 남아서 다 찾아야 됩니다. 전표를 까고 그리고 씨씨티비를 돌려보고 그 백만 원의 출처를 찾아내야 됩니다. 왜냐하면 계산이 맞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언제까지나 기다릴 수 없으니까 아홉 시, 열 시가 되면 직원들이 미안해서 일단 또 내 통장에서 출금을 해서 대신 메꿔놓고 퇴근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집에 가서 잠을 잘 수가 없죠. <gasps> 백만 원 어떻게, 이 백만 원 어떻게. 그것이 몇 날 며칠, 심지어 몇 달을 갑니다. 계산이 맞지 않기 때문이죠. 혼자서 생각에 생각을, 전표를 뒤적뒤적 씨씨티비를 계속 계속 추적을 합니다. 계산이 맞지 않으면 끝나지 않은 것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실제로도 저는 육십만 원이 로스가 손실이 난 적이 있었는데 전 집요하게 계산을 해서 찾아냈어요. 근데 제 어떤 동료는 백만 원이 진짜 모자랐는데 그냥 자기가 <laughs> 채워놓고 말더라고요. 귀찮고 뭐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백만 원? 그 정도면 저희가 채워놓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본문은 우리에게 우리의 모든 소유를 요구합니다. 나의 모든 소유와 나의 인생을 채워 넣어야 하는 그것을 따져보지 않을 수 있습니까? 계산이 맞지 않으면 잠을 잘 수 있으시겠습니까? 무수히 많은 증인들이 그렇다고는 하는데 정말 그러한지 베레아 사람들처럼 성경을 읽으며 매일 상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각 없이 무턱대고 따라가다가 중간에 돌아가는 무리가 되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실은 이 세 가지의 것들을 우리 예수님께서 먼저 이렇게 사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십이 장 사십팔 절 이하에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찾아오셨던 어머니와 형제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누가 내 어머니며 누가 내 형제들이냐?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나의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우리 예수님께서는 먼저 누구보다 하나님 아버지를 가장 사랑하셨습니다. 또 우리가 알듯이 자신의 십자가를 지심으로 먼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고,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는데 머리 둘 곳 없는 인자의 삶으로 먼저 모든 소유를 포기하셨죠. 소금은 짠맛이 있기 때문에 소금이고 귀한 것입니다. 짠맛을 잃어버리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있어야 참 그리스도인이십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살펴본 본문이 설명하는 제자의 삶인 것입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정말 짠맛을 잃어서 길에 버려진 소금처럼 세상 가운데 어떤 영향력도 두지 못하는 그리스도인으로 버려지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